자, 그럼 보겠습니다. 이십일 년 이 회. 이십일 년 이 회. 자, 아까 거랑 한번 비교를 해보세요. 일 회분하고. 자, 이렇게 돼 있죠? A 빼기 B는 이렇게 돼 있거든요. A 빼기 B. X제곱은 다 똑같아요. X제곱은. 그러니까 뒤에 있는 것만 잘 보면 돼요. 마이너스 이엑스냐, 마이너스 X냐, X냐, 이엑스냐. 예, 이게 되겠죠. 이게 빼기죠. 예, 이렇게 빼기예요. 그러니까 지금 보면 여기 엑스엑스가 보이거든요. 요거만 잘 보면 돼요. 자, 이렇게 돼 있죠. 그러니까 이 x제곱은 다 똑같아요. 네 개가. 그러니까 그거 볼 필요 없고 얘하고 얘만 보면 돼요. 여기 보면 이렇게 계산할 거 아니에요? 그러면 마이너스 마이너스 곱하니까 플러스예요. 그래서 이거하고 하니까 이엑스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일 회보다 조금 어려워요. 조금. 예. 사 번입니다. 사 번. 그거를 감각을 익혀야 돼요. 아, 일 회보다 조금 어렵구나. 자, 두 번째 보세요. 두 번째는 뭐 일 회나 이 회나 뭐 그게 그건데, 근데 계산이 이제 마지막에 헷갈리는 거예요. 그럼 여기 보면은 이렇게 돼 있죠. 그러니까 A가 삼, 자, B는 마이너스 칠이에요. 이거 B가 마이너스 칠이니까. 그런데 문제에서 둘이 더하라고 돼 있죠. A 더하기 B. 자, A 더하기 B니까 삼, 마이너스 칠 이렇게 쓰면 돼요. 이 더하기는 안 써도 돼요. 예, 필요 없는 거 이렇게 돼요. 그러니까 마이너스 사. 계산이 일 회분보다 조금 더 어렵다. 예, 그 차이밖에 없어요. 이 번입니다. 이 번. 자, 삼 번 똑같죠. 삼 번은 자, 이거를 엑스 마이너스 일로 나누라는 건데 아까 문제지는 엑스제곱으로 돼 있어요, 여기가. 근데 얘는 삼 차로 돼 있을 뿐이에요. 그래서 일을 역시 넣어요. 숫자 일. 자, 이렇게 되겠죠? 마이너스 일 플러스 a는 영이니까 a는 일 이렇게 되겠죠. 마이너스 일하고 일하고 더하면 영이니까 일. 자, 네 번째. 어, 아까하고 똑같네요. 인수분해가 아까하고 똑같은 인수분해가 나오네요. 세제곱. 자, 아까는 여기 물어봤죠, 여기. 그리고 여기 마이너스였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식, 이런 식으로 되죠. 근데 지금은 여기 물어본 게 아니라 이 뒤쪽에를 물어봤어요. 근데 뒤쪽에 물어봐도 똑같아요, 방법은. 왜냐면 이렇게 계산해 보세요. 여기 삼의 세제곱은 삼 에이 이렇게 되냐, 이렇게 곱하면. 그러니까 이십칠은 삼 에이, A는 삼, 구, 이십칠, 삼, 구, 이십칠. 예, 사 번입니다. 자, 오 번.
자, 전개하는 거예요. 이거 전개했더니 i는, i는 나와 있는데 이거 a만 구하면 돼요. 그러니까 결론은 요거, 요게 답이에요. 예. 그래서 써보면 어떻게 돼요? 이 아이 제곱 i 이렇게 되죠. 그럼 이거 i 제곱을 외워야 된다 그랬죠? 정의니까. 마이너스 일이에요. 그러니까 마이너스 일 플러스 i에서 a는 마이너스 이입니다. a 마이너스 이. 자, 육 번 또 나왔죠? 아까는 두 근의 곱이었어요. 두 근의 곱이면은 마이너스 오가 되는 거예요. 근데 두 근의 합은 x 앞에 있는 숫자랑 관련이 있어요. 그러니까 두 근의 합은 사가 되는 거예요. 사. 마이너스 사가 아니라 부호를 바꿔야 돼요. 사. 두 근의 곱은 a분의 c에서 마이너스 오. 답은 삼 번이에요. 자, 칠 번. 자, 최소값. 가장 작은 값이에요. 가장 작은 값. 음, 마이너스 삼이네요. y축에서 읽으면 돼요. 마이너스 삼. 가장 큰 값은 일. 다음에 팔 번은 자, 한 근이, 한 근이 일이라고 돼 있거든요. 그럼 일을 x에 대입을 하면 돼요. 근이기 때문에. 그래서 여기다 넣어보세요. 이렇게 되죠. 예. 일의 세제곱, 일의 제곱 다 일이에요. 그리고 여기서 계산할 때 앞에서부터 하지 말고 이거 지우면 돼요. 이게 똑같으니까. 그럼 어떻게 돼요? a 마이너스 이는 영이니까 a는 당연히 이죠. 예, 당연히 이. 팔 번에 이. 자, 구 번. 구 번도 아까 나왔었죠? 예, 연립. 연립, 부등식. 네, 이렇게 돼 있잖아요. 연립 부등식인데, 자, x의 범위가 마이너스 일에서 a까지예요. 그러니까 둘 중에 하나만 풀면 돼요. 둘 중에 하나. 근데 이게 이거냐 이거냐 뭐 풀어봐야 되겠죠. 근데 내가 이렇게 보고서 쉬운 거 먼저 하면 돼요. 쉬운 거. 그 위에 거 한번 풀어보세요. 이게 너무 쉽죠. 이게 왼쪽으로 넘겨보세요. 예, 이렇게 되죠. 왼쪽으로 넘기면. 예, 그러니까 이렇게 되죠. 자, 아래식 풀어보세요. 아래식. 아래식 풀었더니 이렇게 되죠. 그 이게 답이에요. 오가. 마이너스는 여기 있죠. 예. 같이 풀면. 그러니까 실제적으로는 이렇게 그림을 그려야 되는 거예요. 예. 네, 이렇게 그려야 되는데 안 그려도 그냥 둘 중에 하나 풀면 답이 나와요. 예. 그러니까 방정식 풀이랑 똑같아요. 똑같아. 자, 십 번. 같은 형태가 나왔네요. 또 아까 거랑.
자, 풀었더니 이렇게 되거든요. 그 답이 사, 오, 육, 칠인데 얘는 뭐라 그랬어요? 원점에서 여기까지의 거리가 이보다 작거나 같다. 그러니까 이거를 이보다 작거나 같다 하려면 이렇게 해야 돼요. 예. 원점에서 거리가 이보다 작거나 같으니까 이 안에 들어간단 말이에요. 근데 왼쪽은 풀지 마세요. 오른쪽만 하면 돼요. 오른쪽만 구하면 되니까. 자, 그럼 이렇게 이항하면 사가 되겠죠. 이 더하기 이니까 여기 영이고. 예, 이게 사에 사. 답이. 그래서 연립으로 다 구 번, 십 번 연립으로 풀긴 풀어야 되는데, 어, 사실은 뭐 그런 거는 아니라는 얘기예요. 자, 십일 번. 십일 번 같은 유형인데, 자, 두 점 사이의 거리, 예, 이렇게 돼 있고, 자, 어디서 왔다 그랬어요? 피타고라스 정리. 예, 피타고라스 정리. 그러니까 직각삼각형을 만들어요. 예, 이쪽으로 만들어도 상관없어요. 그 여기서부터 여기 거리 얼마예요? 사네요, 사. 이쪽으로 이, 이쪽으로 이, 사. 여기 거리는 얼마예요? 어, 여기 이부터 시작해서 사까지니까 삼. 그냥 나왔죠? 삼, 사, 오. 삼, 사, 오. 계산할 필요도 없어요. 삼, 사, 오 하도 많이 봐서 삼, 사, 오. 삼, 사, 오가 피타고라스 수인데, 자, 이거의 두 배는 뭐예요? 육, 팔, 십. 이것도 피타고라스 수, 수예요. 근데 얘가 여러 가지가 있는데 막 어려운 게 나오진 않아요. 어려운 게. 계산 복잡하고 뭐 그렇게 하면 틀릴 가능성이 있으니까, 음, 어려운 거로 안 나온다는 얘기예요. 자, 십이 번. y는 이 엑스 플러스 삼의 평행이고, 아까는 수직 나왔는데 지금은 평행이에요. 그 평행이란 말은 앞에 기울기 이가 같아야 돼요. 그러면 정답이 삼 번 아니면 사 번이죠. 그런데 영 넣었을 때, x에 영 넣었을 때 y가 육이, 육이 돼야 돼요. 영 콤마 육 지나니까. 그러니까 사 번이에요. 이 번은 안, 이 번은 안 돼요. 왜? 평행이 아니기 때문에. 자, 십삼 번 보세요. 십삼 번. 십삼 번을 보면 오른쪽에 r제곱은 전부 팔로 돼 있죠. 그리고 여기가 이제 마이너스 일이고 마이너스 일이에요. 여기 지나고 그 다음에 삼 콤마 삼 지나요. 네. 여기 지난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래프 그 원이 이렇게 그려져 있죠. 그럼 이런 거 풀 때 이게 학교에서 고일 과정에 나오죠. 지름의 양끝으로 하는 원의 방정식을 구하라. 그러면 잘 생각해 어떻게 했나 우리가. 자, 양쪽 끝이니까 이게 지름 아니에요? 이렇게 이런 게 이게 지름이잖아요. 이게 예, 여기 중심이 있고, 그럼 중심 구하려고 여기랑 여기 더해서 이로 나눴죠? 이렇게 이렇게 더해서 이로 나누고, 이렇게 해서 이로 나누고, 요 거리 또 구했잖아요. 네, 근데 우리 시험은 그렇게 안 나온다. 그렇게 푸는 게 아니에요, 이게. 그냥 보면 답이 그냥 다 보여요. 무슨 얘기냐면, 자, 지금 시험지에다 한번 해보세요. 여기서부터 여기에 가운데를 한번 찍어보세요. 이렇게 A하고 B를 연결을 하세요. 한번 연결해보세요. A하고 B 연결한 다음에 지름으로 연결을 한 다음에 가운데를 한번 찍어보세요. 적당하게. 왜냐면 웬만한 사람은 그냥 정확하게 못 찍지만 거의 가운데 찍을 수 있어요. 가운데를 찍어보세요. 그러면 한 요 정도 되겠죠. 찍었더니. 그러면 X좌표는 뭐예요? Y좌표는 뭐고? 이렇게 골라내면 되는 거예요. X하고 Y가 플러스가 되겠죠? 엑스와이 플러스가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거기 정답에 보면은 사 번일 수밖에 없는 거예요. 네. X하고 Y 다 플러스니까 일 콤마 일이에요. 그리고 이거를 잘 보세요. 이거 보세요. 똑같잖아요, 둘이. 이거 똑같잖아요. X좌표 둘 다 똑같고 Y좌표 둘 다 똑같고. 이건 마이너스 일, 얘는 삼, 마이너스 일, 삼. 둘이 더해서 이로 나눠봐야 일이에요, 일. 그러니까 X하고 Y 똑같을 거 아니에요? 그리고 선택지도 보면은 일 아니면 마이너스 일 거기서 계속 왔다 갔다 하죠. 일 번에 X좌표가 일 아니면 마이너스 일, Y도 일 아니면 마이너스 일. 그렇게 돼 있잖아요. 네. 그러니까 내가 생각하는 것처럼 여기 이런 거리를 구하라는 게 아니에요. 자, 이 거리 사실 구해보면 어떻게 돼요? 이렇게, 이렇게 된 거 아니에요? 요거 거리를 구해야 되잖아요, 실제로. 네, 그런데 그게 아니라니까요. 그러면은 알제곱이 팔이라고 안 나오고 다른 거 나오면은 골치 아프죠. 엄청 어렵죠, 문제가. 요 거리를, 아, 근데 공식이 생각이 안 나는데 또 그럴 거 아니에요. 예, 근데 그게 아니라니까요. 여기서도 이렇게 직각삼각형 만들면 거리 구할 수 있어요. 물론 여기서 빼면 이고 여기도 빼면 이예요, 거리는. 똑같아요. X하고 Y가 같은 입장. 그러니까 십삼 번이 처음에 딱 나오면 와, 이거 처음 보는 거 나왔어, 이런 얘기 하거든요. 처음 보는 거. 근데 처음 보는 게 아니에요. 중요한 건 뭐예요? 원에서. 중심, 반지름. 중심을 어떻게 구할 거냐, 반지름을 어떻게 구할 거냐, 이것만 알고 있으면 아주 쉬운 문제가 되는 거예요. 근데 그게 뭔지 모르다 보니까 엄청 어려워지는 거예요, 수학이. 그래서 정의가 중요한 거예요. 정의만 알면 문제는 쉬워진다, 이런 얘기예요. 자, 십사 번.
정, 선생님, 그럼 중심이 일, 이가 되나요?
네. 중심이 일 콤마 일.
일이요, 일이요. 일, 일, 일.
일, 일. 예, 예, 예. 예. 일 콤마 일.
여기, 여기, 아니, 여기 조건이 똑같잖아요. 이렇게.
네네.
엑스, 와이. 그렇기 때문에 똑같을 수밖에 없어요.
음, 알겠어요.
그리고 이제 아까 지름을 그리고 가운데 찍으니까 나올 수밖에 없죠. 그 다음에 이제 십사 번은 그림이 안 그려서 나왔거든요. 그래서 어려운 거예요, 얘가. 그럼 어떻게 해야 돼, 이걸? 외우는 게 아니죠. X축 이동, Y축 이동, 원점 외우는 게 아니고 이걸 그리면 돼요, 그리면. 어, 나는 못 그리는데 그냥 정확하게 그릴 수 없어요. 대충 그리면 돼요. 엑스 이, 이 정도, 와이 오 한 이 정도, 대충 여기, 여기다 찍어요. 네, 이렇게. 그리고 자, X축에 대칭했다 그랬죠. 이게 X축이죠. 이렇게 내려야 돼요. 여기, 여기쯤 되겠죠. 자, 여기 이였잖아요. 그럼 여기 X 뭐예요? 똑같이 이죠. 여기 X 똑같이 이니까. Y는 얼마예요? Y가 여기 오였잖아요. 그럼 여기는 네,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는 왜 십사 번이 어렵냐면 그림이 안 나왔잖아요. 그림이. 그림이 안 나오니까 더 어려운 거예요. 그러니까 이렇게 하면 안 돼요. 공부 이렇게 하면 X축으로 이동하면 무슨 좌표가 바뀌고 Y축으로 이동하면 무슨 좌표가 바뀌고 그게 아니에요. 그런 식으로 하면 안 돼요. 그런 게 외워야 될 게 X축, Y축, 원점, Y는 X, Y는 마이너스 X 다섯 가지로 외워야 돼요. 다섯 가지. 근데 그게 헷갈리죠. 자, 바닷물이 들어오고 나갈 때 어떤 게 밀물이냐, 어떤 게 썰물이냐, 그것도 헷갈리죠. 바닷물이 나갈 때 썰물인가 밀물인가 헷갈리죠. 둘 중에 하나도. 근데 다섯 가지로 외우려고 해봐요. 다섯 가지로. 얼마나 힘들어요. 예? 그러니까 외우지 말고 이해를 잘 하시면 되고, 십오 번에 보면 이렇게 돼 있거든요. 요게 뭐예요? 요게 개수의 개수. 근데 이 N자가 자세히 봐보세요. 약간 필기체로 써있죠. 인쇄체가 아니고 약간 휘갈려 써있단 말이에요. 예. 그래서 이게 넘버의 넘버, 개수, 넘버. 뭐 넘버 이렇게 쓰잖아요. 예. 엔오 일 이런 식으로 쓰잖아요. 예, 이게 넘버의 넘버. 그래서 요게 교집합이죠. 아까는 합집합이 나왔었어요. 요건 교집합. 그럼 교집합은 공통으로 들어있는 걸 보는 거예요. 공통으로 들어있는 걸 잘 보세요. 일, 이 양쪽에 두 개 있네요. 일, 이. 그러니까 두 개, 일 번 이렇게 되겠죠. 만약에 야 이거 혹시 합집합이 아니야 해서 여섯 개 하면 안 돼요. 삼 번 하면. 그러니까 요건 교집합이고 얘는 합집합이에요. 근데 얘하고 얘하고 한번 보세요. 물을 한번 넣어보세요. 물을. 물을 넣으면 이게 더 많이 차이죠. 얘는 물 넣으면 막 넘쳐요, 옆으로. 근데 얘는 물 넣으면 넘치나요? 막 빠지잖아요, 이쪽으로 밑으로. 예, 근데 얘는 넘치죠, 이렇게 위에서. 그러니까 이게 합집합이에요. 얘는 교집합. 외우면 돼요. 예, 요거 교집합, 합집합. 요런 거 둘 중에 하나 외워야지, 안 외우면은 예, 힘들어요.
자, 십육 번 아까 했죠? 역은 그랬어요. 그러면 가정하고 결론을 자리를 바꾸면 되죠. 가정하고 결론 자리를 바꾼 게 삼 번이에요. 예, 삼 번이 역이에요. 그럼 대우도 나올 수 있죠. 아까 대우 나왔었죠. 사 번이 대우죠. 삼 번에서 부정을 하면 돼요. 그러면 대우예요. 시험 문제는 대우 역이 계속 나오는 거예요. 예, 대우가 더 잘 나와요, 역보다. 자, 십칠 번. 자, 십칠 번에 보면은 앞쪽에는 X로 돼 있고 뒤쪽에 Y로 돼 있고 F 돼 있고 일, 이, 삼, 사. 자, 문제 보세요. 문제. 이렇게 돼 있죠. 자, 아까 거보다 더 어려워요. 이 의미가 뭐냐? F 점점 찍고 X 화살표 Y잖아요. 그러니까 X이면 Y 그게 아니죠. 여기는 명제가 X에서 Y로 간다 이거예요. 그럼 보세요. X에서 Y로 화살표 돼 있고 F 돼 있죠. 그리고 일, 이, 삼, 사, 일, 이, 삼, 사 써 있어요. 그러면 여기 에프 이라고 돼 있단 말이에요. 그럼 여기 F죠. 에프 이 여기 있잖아요. 이렇게 가세요. 이렇게 삼이잖아요. 답을 삼으로 하면 되겠어. 상식적으로. 왜냐면 F가 두 개 있는데 에프 이 하나만 하고 삼 체크하면은 어, 나 맞았을까? 틀릴 가능성이 높죠. 예, 그게 아니에요. 두 번 해, 두 번, 두 번. 자, 그러니까 여기 에프 이 한 게 삼 아니에요. 여기 에프 이 같은 삼이죠. 한 번 더 해야 되죠. 그러니까 삼에서 또 가요. 이렇게. 예, 그러니까 사. 답이 사예요. 이에서 삼 가고 삼에서 사 가고 두 번. 사. 한 번 더 하면 어떻게 돼요? 일. 뭐 세 번까지 나오겠어요. 두 번만 나오면 되지. 예. 답이 사예요, 사. 만약에 이렇게 해보세요. 자, 이것도 나올 수 있는데 여기 마이너스 일이라고 써 있단 말이에요. 그러면 역함수예요, 역함수. 그럼 어, 여기 이네? 하고서 삼 그러면 안 돼요. 거꾸로 가야 돼요, 거꾸로. 왜냐면 생각해보세요. 이거랑 이거랑 다르잖아요. 여기 보면은 여기 마이너스 일 써 있고 여기가 안 써 있는데 그대로 가면 안 되죠.
여기서.
이게 이렇게 가면 안 되고 여기 거꾸로 가야 돼요. 이렇게. 야, 일이지, 일. 이렇게. 그러니까 계속 나오죠. 역함수, 합성함수 이런 거. 근데 이게 이에 처음 나오다 보니까 처음 나오면 깜짝 놀라죠. 낯설고. 와, 뭐야 이거 갑자기 왜 이런 게 나왔지? 예, 어려워질 수 있다는 거예요. 근데 두 번이니까 그대로 하면 돼요. 자, 십팔 번도 그래프인데, 자, 이렇게 돼 있단 말이야. 그러면 얘는 유리함수, 유리함수. 근데 유리함수인데, 아, 아까는 이쪽 거 물어봤죠. 지금 요거 물어본 거예요. 근데 원래 이 그래프는 여기, 여기가 중심이었어요. 근데 일로 옮겼잖아요. 이렇게. 아까, 아까 무리함수 여기, 여기였었죠. 여기. 얘도 여기였어요. 근데 일로 옮겨졌잖아요. 요 점, 점선은 점근선이에요, 이름이. 그러면 여기 있던 게 일로 갔단 말이야. X축으로 삼, Y축으로 사 갔죠. 여기 있네요. 와이 사, 와이 사. 요게 뭐겠어요, 그러면? X축으로 삼. 그러니까 얘가 삼이니까 여기가 식이 이렇게 된단 말이에요. 예, 이렇게 돼야 돼요, 이렇게. 예, 이렇게. A가 삼. 예. 근데 저거를 우리 문제가 헷갈리게 안 내요. 야, 부호 때문에 틀리게 만든다든지, 뭐 계산이 어려워서 틀리게 만든다든지 그런 일이 없어요. 쉽게 쉽게 나온다는 거예요. 예, 어렵게 안 나와요. 만약에 계산 가지고 틀리게 하면은 어, 틀린 사람이 많잖아요. 그러니까 그렇게 안 나온다는 얘기예요. 자, 십구, 이십 번. 십구 번은 순열. 자, 이십 번은 조합. 자, 십구 번은 어느 하계 올림픽에서 네 개의 종목 중에서 두 개의 종목을, 자, 아랫줄에 있죠. 일렬로 나열, 일렬로 나열. 예. 이게 순열이에요. 일렬로 나열. 그래서 어, 네 개가 있는데 농구 먼저 하고 배구 할 거냐, 배구 먼저 하고 농구 할 거냐, 이거죠. 그러니까 네 개 중에서 두 개니까 사 곱하기 삼, 십이. 사 곱하기 삼. 공식으로 하면 어떻게 돼요? 사 피. 사 피죠. 사 피. 사 곱하기 삼. 예. 열두 가지. 사 곱하기 삼 열두 가지예요. 사 피 순열이기 때문에. 자, 이십 번은 정다면체가 다섯 가지가 있어요. 서로 다른 두 개의 정다면체를 선택하는 경우. 이 정다면체는 자, 중학교 때 배우지만 지금까지 밝혀진 게 이렇게 다섯 개가 딱 있어요. 이 정다면체의 특징은 어때요? 그 면이 전부 합동이에요. 예를 들어서 정육면체 보면 면이 여섯 개거든요. 근데 그 정사각형이 네 개가 전부 합동이에요. 그래서 우리 주위에 많이 볼 수 있죠. 이런 거를. 어떤 상자 같은 거. 그 다음에 이제 정팔면체 같은 경우는 어떻게 돼요? 정사면체 있죠. 정사면체. 그거를 양쪽에 포개해 놓은 모양이에요. 근데 옆쪽에 면이 여덟 개인데 그 면 여덟 개가 전부 정삼각형이에요. 정사면체도 정삼각형이죠. 그 우리가 제일 많이 보이는 건 정육면체예요. 그 다음에 정십이면체는 모양이 오각형이에요. 정오각형. 특이하죠. 정오각형.
예, 축구공이 이런 모양이에요. 축구공이 완전히 구가 아니에요. 축구공이 완전히 동그란 구가 아니고 약간 이런 식으로 돼 있어요. 예, 정 십이면체처럼. 그래서 이게 굴러갈 때 뭐 계속 잘 굴러가는 게 아니죠. 차는 데 따라서 달라지는 거예요. 그 다음에 정이십면체는 보면은 면이 이십 개인데 특이하게 전부 정삼각형으로 돼 있어요, 이게. 예, 그래서 단단하죠, 이게 정이십면체가. 그러니까 우리가 그 결혼할 때 뭐 금반지를 어? 선물을 한다든지 아니면 보석 같은 거 선, 선물하죠, 다이아몬드. 근데 그 깨지지 않는 보석 종류가 비싼 거죠. 그래서 깨지지 않는 게. 그냥 아무거나 하면 되는데 왜 다이아몬드 같은 걸 해요? 그게 단단하기 때문에. 그래서 저기 정이십면체가 이런 보석 종류가 되는 거예요. 잘 안 깨져요. 이건 단단하기 때문에. 왜냐면 면이 이십 개로 됐죠. 정사면체 같은 경우는 끝에 그 뾰족한 부분이 깨질 수 있죠. 탁 치면은 깨지잖아요, 거기는. 예, 단단하지 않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다섯 가지가 있는데 우리가 흔히 보는 거는 정육면체예요. 예, 흔하게 보는 게. 그럼 다섯 개 중에서 두 개를 선택하죠. 어, 순서가 없어요. 그냥 다섯 개 중에 두 개 선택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자, 오, 씨 이렇게 되겠죠. Combination. 예, combination 피자 있잖아요, 그거. Combination. 다섯 개 중에 두 개를 선택해요, 이렇게. 자, 오, 사, 이십인데 보세요. 이십 있나? 없죠? 나누기 이렇게 해야 되겠죠. 예, 이십이 없으니까 나누기 이. 그럼 이렇게 하면은 열 가지입니다. 이 번이에요, 이 번. 그래서 지금 이의 부분이 자, 일 회보다 조금 더 어렵죠.